그래도 고등학생들한테 물어봐야겠어. 고등학생들이 모범을 보여줘야지. 혜란아, 무슨 내용이야? 한번 요약, 여기 있네. 요약 한번 해봐. 가나의 혼인잔치 무슨 내용이야?
모르겠어요.
모르겠다고? 가희야, 무슨 내용이야? 이럴 수가. 네. 아니 진짜 몰라? 아는 사람. 서연이.
가나에서 혼인잔치를 하는데 혼인잔치에 필요한 포도주가 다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께서 예수님한테 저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기적을 보여달라 하셔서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기적을 가나에서 첫 시행했던 내용이에요.
야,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야, 굉장히 정확하게 대단합니다. 원래 알고 있었지, 내용. 그치? 네. 잘 들었죠? 온지야, 잘 들었지? 무슨 내용이라고? 예수님께서 물을 술로 바꾸는 기적을 일으키셨죠. 어디에서? 카나라는 곳에서. 네, 그래서 오늘 주제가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예수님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 한번 같이 따라해 볼게요. 먼저 오늘 복음 말씀부터 봉독할까요? 아니, 복음 요점부터 읽어볼까요? 예. 이게 지금 과방장이 말한 부분인데요. 누구든지 같이 한번 읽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하면 그보다 못한 것을 내놓는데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남겨두셨군요. 네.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니고 과방장의 말을 인용을 했네요. 여러분들이 그럴 줄 알고 제가 영상으로 다시 보세요.
포도주가 다 떨어졌습니다.
아들을 봐야겠네요.